I like the way she smiles. She got me staring for a while, got me staring for a while. Yeah.
주변에서 칭찬을 진짜 많이 하는 향이거든요. 바디로션 중에 이렇게까지 고급스럽고 냄새가 좋은 제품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그 생복숭아를 이렇게 아작하고 깨물어 먹었을 때 나는 그런 복숭아 향이 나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약간 사심을 담아서 만든 컨텐츠를 들고 와봤는데요. 저는 평소에 향기 나는 제품들을 엄청 좋아해서 쫌쫌따리 하나씩 구매하는 그런 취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도 됐고 피부 결도 신경 써야 되는 건 물론이고 향기까지 여러분들이 케어하고 있는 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군들 중에서 향기는 물론이고 제품력도 너무 좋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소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카테고리는 향수인데요. 제가 향수를 진짜 엄청 좋아해서 한때는 향수를 약간 많이 모으기도 하고 엄청 많이 뿌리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향수를 뿌리던 시기를 지나고 한두 가지 향수에 좀 정착을 하게 됐는데 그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향수는 이 딥디크의 오르페옹이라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는 진짜 냄새가 너무 좋고요. 약간 달달하면서 비누향도 나고 그리고 꽃내음이랑 풀내음 그리고 우디한 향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향들이 모두 다 섞여 있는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이 향수 뿌리고 나가면 그냥 사람들이 다 오늘 왜 이렇게 좋은 냄새나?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남자친구도 오늘 냄새 되게 좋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칭찬을 진짜 많이 하는 향이거든요. 근데 또 너무 마냥 여성스러운 향이 아니고 시크한 정장을 입은 듯한 느낌? 아니면 그냥 흰 티에 청바지를 입고 편안하게 꾸몄지만 뭔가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날 것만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약간 꾸몄는데 좀 꾸미지 않은 듯한 냄새. 그렇다고 해서 진짜 너무 편한 느낌의 그런 편안한 향이라기보다는 살짝 격식을 차린 듯한 느낌의 향이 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대부분의 여성분들이라면 아주 좋아할 법한 그런 향이어가지고 완전 맨날 킁카킁카 거리면서 제가 뿌리고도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자주 뿌리는 향이고 이거 구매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벌써 이만큼이나 썼거든요. 제가 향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썼다는 거면 진짜 최애 향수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오드 퍼퓸이어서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그냥 한번 뿌리고 나가면 집에 돌아올 때까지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지속력적인 부분에서도 마음에 들었고 이 제품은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번 여름에 새로 향수 구매하고 싶은데 조금 편안한 향인데 격식 있는 느낌의 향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향수는 탬버린즈의 신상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탬버린즈 향수가 한 4개 정도 되고 저는 탬버린즈 제품을 굉장히 애용하고 잘 사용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탬버린즈에서 나올 것 같지 않은 그런 향이고요. 이 향수 제품의 이름은 Late Autumn이라는 향수이고요. 이거는 10ml라서 가격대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시도해볼 수 있을 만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냄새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옛날에 그 엘리자베스 아덴의 그린 티라는 향수 알고 계시나요? 그걸 제가 고등학교 때 정말 잘 뿌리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그 향수에 조금 더 파우더리한 느낌과 풀향이 조금 더 가미된 그런 향수예요. 이거 향수 뿌리고 나갔을 때 여자인 친구들 굉장히 좋아하고 이 향을 약간 이미지로 생각을 해보면은 흰 셔츠 딱 입고 거기에다 청반바지 같은 걸 입어주고 약간 해변을 거닐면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름이 Late Autumn이라고 해서 musky하거나 조금 너무 파우더리한 느낌이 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되게 청량한 향이고요. 이걸 바닷가 갔을 때 뿌리면 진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Late Autumn이라기보다는 약간 얼리 서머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 향수도 가볍게 좀 시원하면서 너무 여성스럽지 않은 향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향입니다. 이건 남자분들이 뿌려도 너무 매력적일 것 같고 남자친구한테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흰 셔츠에 깔끔한 슬랙스 아니면 청바지를 입고 딱 깔끔하게 머리를 넘긴 그런 남자분들이 뿌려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대학생분들한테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어서 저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아주 마음에 드는 향수였고 탬버린즈는 뭐 제품력도 좋고 근데 이거의 단점은 약간 지속력이 조금 덜해서 이거는 이렇게 패키지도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이거 들고 나가서 향이 좀 사라진 것 같을 때 한 번씩 더 뿌려주면은 더 향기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향 지속력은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이 향을 믿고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갈 제품군은 바디 제품인데요. 제가 몸 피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바디 케어를 굉장히 많이 신경 쓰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사용해보고 향기랑 제품력이 좋은 제품들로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티블레스의 퍼퓸 바디로션인데요. 이 패키지부터 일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감각적으로 차 마실 때 틴 케이스 같은 거에 담겨져 오는 제품들도 있잖아요. 그거를 약간 형상화한 느낌의 패키지 제품이라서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방에다가 놔도 예쁘고 화장실에다가 놔도 그 화장실의 분위기를 조금 전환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패키지부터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는데 이게 향이 또 진짜 미쳤거든요. 이렇게 하얀색 로션 제품인데 일단 이렇게 바르면 바로 향이 확 퍼져요. 이 제품의 바디워시 제품으로 샤워를 하고 같은 라인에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이 바디로션으로 바디로션을 바르고 나오면 이 향이 화장실에 꽉 차면서 화장실에 안 좋은 향기들도 다 가려지고 진짜 이 제품은 향기가 너무 좋아서 이 제품의 이름이 릴리 머스크 화이트 티 제품이거든요. 꽃향과 이 머스크한 향과 그리고 끝부분에 나는 이 화이트 티, 차의 쌉싸름한 향기까지 더해지면서 진짜 이거는 바디로션 중에 이렇게까지 고급스럽고 냄새가 좋은 제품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바디 제품을 많이 사용해봤는데 이 제품만큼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유니크한 향을 가지고 있는 바디 제품은 솔직히 처음 만나봤거든요. 그리고 이 바디로션을 발랐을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저는 끈적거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좀 몸에 끈적거리는 게 남으면 몸을 좀 덜 닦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바디로션을 바르는 걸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 제품은 보송보송하게 싹 흡수되는 게 끈적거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요. 이렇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촉촉하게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다재다능한 제품을 발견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가 되어서 민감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조금 예민한 편에 속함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전혀 뭐 불편함이나 간지러움 증상 이런 것도 없었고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게 패키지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냥 업무용 테이블에 놓고 핸드크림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요즘 저의 최애 바디로션이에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 바디워시 제품도 세정력도 좋은 거에 비해서 피부의 건조함이나 뭐 자극을 주는 그런 느낌도 없어서 저는 이 두 개를 세트로 쓰면은 향수를 따로 쓰지 않을 정도로 향의 확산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요즘 여름 들어서 최애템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티블레스의 릴리 머스크 화이트 티 로션의 이미지를 생각을 해보면 그 핀터레스트에 나올 법한 그 브라운 정장을 입고 딱 선글라스를 딱 끼고 멋지게 일을 하는 커리어 우먼이 좀 생각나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아니면 포근포근한 니트를 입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선사해줄 수 있는 그런 향이에요. 좀 따뜻하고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의 여성분들이 상기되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진짜 이걸 바르면 그런 여성분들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을 만한 제품인 논픽션인데요. 이 제품은 솔직히 진짜 향 하나 믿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쌍탈크림이라는 향인데 제가 이 쌍탈크림이라는 향의 향수를 30ml짜리 향수를 하나 다 썼어요. 그 향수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사용하려고 구매한 제품인데 이 제품도 이렇게 무색의 크림 형태인데 조금 더 되직한 느낌의 크림이에요. 그래서 더 촉촉하고 겨울에 쓰기 좋은 제품이지만 향은 진짜 그 쌍탈크림 향수랑 향이 똑같아요. 그래서 그 쌍탈이라는 재료 자체가 sandalwood를 프랑스어로 읽었을 때 쌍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sandalwood의 향이 좀 강한 편이고 그 방금 소개시켜드린 향보다 조금 더 중성적이면서 우디한 느낌이 많이 나는 향이에요. 그리고 촉촉하고 근데 방금 소개시켜드렸었던 제품보다는 살짝 조금 더 오일리한 텍스처로 마무리가 되는 제품이라서 조금 더 건조한 피부 타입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위에가 펌프가 아니고 이렇게 캡 뚜껑으로 해서 이렇게 탁탁 떨어서 써야 되는 게 불편한 점이 있었고, 그리고 향 지속력이나 향 확산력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그 쌍탈 크림 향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세트로 같이 사용하기 아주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그 두 가지의 단점만 제외하고 나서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 제품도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쌍탈크림의 향을 약간 이미지로 형상화하자면 흰티 청바지를 입고 운동화를 신은 그런 느낌의 제품이거든요. 그 핀터레스트에서 보면 흰 셔츠에 편안한 와이드 셔츠 입고 딱 선글라스 끼고 머리 그냥 편하게 질끈 동여 묶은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는 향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추구하는 느낌의 추구미를 담당해주는 그런 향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쿠오카라는 브랜드의 와일드 피치 로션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핸드크림이랑 바디크림 겸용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성수동에 갔다가 쿠오카 매장이 있는데 너무 복숭아로 예쁘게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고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복숭아 향이지만 너무 뻔하지 않은 그런 달콤한 복숭아 향이 아닌 제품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딱 발견하게 된 거죠. 이 제품도 이렇게 하얀 색깔 무색의 제품이고요. 이거는 핸드 바디 로션 겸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조금 더 많이 오일리하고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 향도 진짜 좋거든요. 이게 진짜 그 생복숭아 정말 그 생복숭아를 이렇게 아작하고 깨물어 먹었을 때 나는 그런 복숭아 향이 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 복숭아 이파리 향 있잖아요. 그 복숭아의 이파리 향까지 같이 살짝 나면서 정말로 이 말 그대로 와일드 피치, 그 정말 생 복숭아의 향이 가득 담긴 냄새가 나는 제품이고요. 저는 바디로션보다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핸드로션으로 테이블 위에 놓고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런 조금 달콤하면서 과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입니다. 저는 과일 향이 나는 제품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왜냐면 약간 인위적인 그런 억지스러운 과일 향이 나는 걸 전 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인위적인 과일 향이 아니고 설명드렸지만 진짜 복숭아를 악 하고 깨물었을 때 딱 나는 그런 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미지로 형성을 했을 때는 정말 싱그러운 느낌의 봄 소녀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약간 파스텔 톤의 좀 사랑스러운 느낌의 룩을 입었지만 그래도 뭔가 어딘가 한 끗 포인트로 시크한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20대 초반 분들 아니면 이런 과일 향을 좋아하지만 인위적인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러쉬의 로즈 오르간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바디로션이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바디 컨디셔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점토 같은 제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그 러쉬의 로즈잼이라는 제품을 혹시 아실까요? 그 로즈잼 제품의 바디 컨디셔너 제품으로 추가가 돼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제가 피부가 건조한데 그 끈적끈적거리는 로션을 바르는 걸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wash-off 제품이라서 끈적끈적거리거나 조금 바디워시를 발랐을 때 좀 불쾌한 느낌이 들 수 있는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지만 마무리감이 보송한 그런 샤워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인데요. 바르고 난 다음에 씻어내면은 보송보송한데 피부 안은 촉촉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샤워할 때마다 사용하는 제품이고 여름에 보송한 느낌의 마무리로 피부 케어까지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요. 근데 이 제품의 단점은 조금 많이 비싸요. 러쉬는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많이 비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그 로즈잼 바디워시 향 있잖아요. 그 향이랑 아주 동일해서 이걸로 샤워를 마무리하고 나면은 화장실 안에 이 향이 가득 차면서 진짜 기분이 좋게 샤워를 마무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마지막으로 한번 추천드려봤고요. 이렇게 저의 향기템 향기 플러스 바디 케어템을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봤는데 제가 최대한 향을 이미지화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바디 제품, 향기 나는 제품 중에서 요즘에 제일 많이 쓰고 있고 제일 잘 쓰고 있는 제품들로만 모아서 가지고 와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여름이 되면서 바디케어 그리고 향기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이실 텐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Whatever you feel the same. I'm telling you now, I'm telling you now, it's whatever.